태수의 삶 태생TV.
자, 튀김 전문 담당이었던 취사병의 튀김 솜씨. 오늘의 메뉴 뭔가요?
돈가스 새우튀김입니다. 딱 적당한 온도.
아, 뭐 아주 좋구만, 온도가. 넣고 보글보글보글 올라오면은
얘를 원래 한번 털어주고 넣는 때도 있는데, 몇 개야? 두 개 아니네?
세 개인가 본다.
그럼 세 개를 먹을 겁니다.
<laughs> 원래 2인분은 3개예요.
아, 또. 이거를 한 번에 많이 넣으면은 온도가 떨어져요. 그래서 두 개 넣고 하다가 이거 하나 넣고 새우튀김 넣으면 되겠다. 새우는 몇 개 드실 건가요? 두 개씩 먹을까요? 세 개씩 다 먹어요?
이거 남겨서 뭐해요?
맥주 안주로 하실 거면은. 아, 그쵸. 남겨서 무얼 하나.
돈가스를 잘 튀기는 팁이 있을까요?
많이 튀겨야. 많이 튀겨봐야지 잘 튀기겠죠?
그렇군요. <laughs> 여러분도 앞으로 인생에서 무언가를 하고 싶다면 그냥 많이 하세요.
<laughs> 1만 시간에 법칙 겉에가 검해지잖아. 이럴 때 한번 뒤집어줘야 돼. 밑에가 검해질 때 이렇게 한번 싹. 얘를 불을 좀 줄이는 거지 이제. 그냥 더 이상 뭐 새로운 게 투하가 안 되니까 온도가 안 떨어지니까. 다시 얘를 다 뒤집어주는 거지.
지금까지는 돈가스라기보다 약간
야채 튀김 같이 생겼는데?
전 같은 느낌인데?
이거 근데 돈가스를 내가 한 게 아니라서 나는 냉동 돈가스가 많이 튀겨봤지. 근데 <laughs> 그건 딱 모양이 딱 동글동글하고 잘 돼 있다면 이쁘게. 만약에 하다가 기름 온도 너무 높다 그러면 새로운 돈가스 투입하는 거예요. 그럼 온도가 내려야 되니까.
기름을 넣으면 안 되나요?
그것도 근데 기름을 또 넣으면 또 언제 뭐 할 게 없으니까. 이런 소리? 바삭바삭 소리?
아, 올라오네.
뭐 색깔도 괜찮고 노릇노릇해지고 얘는 좀 더 있어야 되고.
오, 색깔이 너무 이쁜데?
얘는 이제 뺄 거예요. 한번 밑에만 딱 보고 됐어. 기름 한번 틀어주고. 오, 냄새 좋다. 이러면 이제 새우튀김도 옆으로 이제 새우튀김? 내 냉동실에 있었나?
응.
원래 해동하고 하는 게 맞는데 뭐 인생은 맨날 맞게 살겠어. 됐어.
누구세요?
네, 돈가스 왔어요.
기름이 점점 안 보이는 것 같아요.
이럴 때는 기름을 더 투여해줘야죠. 이쪽으로. 그리고 됐어. 이게 원래는 다 잠기면 좋은데 집에서 했을 땐 다 잠길 수가 없어 절대.
그러기엔 기름이 너무 많이 들고 처치하기도 곤란하고.
군대 있을 때는 무조건 다 잠기게 하거든.
아직 근데 폐유 그걸 따로 버리잖아요, 그죠?
그죠? 그리고 군대에서는 딱 진짜 두 번만 씁니다. 고기 두 번.
아,
근데 물고기 썼던 건 생선 썼던 거는 고기 안 쓰고 고기 썼던 건 생선은 다 쓸 수 있는데 거기는 진짜 두 번 이상 안 써요. 아, 세 번 이상. 딱 두 번까지만.
근데 저도 군대 취사장을 많이 다니면서 담배를 피면서 튀김을 튀기는 취사병들을 여러 봤어요. 혹시
저는 비흡연자인데 우리 부대는 그런 거 없었지. 그 너무 양아치 아닌가?
보통 일과 시간에 놀러 가서 치킨이 나온다. 그러면은 11시쯤부터 가시면 이미 좀 치킨이 쌓이기 시작해 있어.
그 전에 다. 그쵸, 그쵸.
그럼 그때 가가지고, 야, 맛있겠다 하면서 먹다 보면은,
배불러. 저는 안 먹어도.
그러면 점심 바로 이제 그냥 결식.
그치. 꿀팁은 돈가스가 나올 때, 만약 다음날 아침 빵식이다. 저는 그 돈가스를 빵에,
아, 돈가스를 킵해놨다가,
아니, 돈가스를 튀겼는데, 다음날 아침이 빵식이야.
아, 그럼 빵을 미리 뜯어가지고, 돈가스 샌드위치를,
빵을 미리 한두 개 뜯어서, 네, 돈가스 버거. 나도 나중에 돈가스 집 차리면은 돈가스 버거 할 생각이 있었는데, 나중에 할지 안 할지 모르겠네. 이제 된 것 같은데? 이제 불 끄고, 남은 열로만. 얘는 탈 수도 있으니까 올려놓고. 2PM. 찌르.
요즘 사람들 2PM이 뭔지도 모른다.
아, 쉣. 됐어. 따라. 플레이팅은
기름 냄새는
아마 다 익었을 거야. 됐어. 됐어. 됐어.
저는 채를 썰기 위해서 이거 짭조름하고 칼을 바꿔 했어. 다 바꿨어. 당근만 넣어줍니다. 냄새. 놔두고 간은 소금과 후추인데 3대1.
소금이 3인가요?
소금이 3, 후추가 1이겠죠? 넣고 후추를 3분의 1 가리면 되겠지?
<laughs> 높이는 상관없이 몇 병만 3대 1이면 3대 1.
그럼 3분의 1 아니야? 높이는 좀 그래서 높게 쳤어.
<laughs>
이제 섞어 이거를.
근데 이게 다 들어가면 짜진 않을까요?
그러니까 이거 다 넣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간을 보면서 뿌리는 거지.
아, 이제 맛 간을 보면서.
근데 비율을 맞출 수는 없으니까 3분의 1을 이렇게 해놔.
양파랑 당근은 언제까지 볶아야 되나요?
익을 때까지.
익을 때까지가 <laughs> 뭐 예를 들어 색이 어떻다 이런 거 있잖아요?
투명해지면 되지 않을까, 양파가?
양파가 투명해지면 된다. 그러다 한 끼 다 드시겠어요. <laughs> 간 보다가 벌써 양이 좀 줄은 것 같은데? 귀여운 펠리컨 기네스. 펠리컨 맞나 얘?
그치.
아니 펠리컨 아니야. 펠리컨 밑에가 커.
페리카나.
얘는 그건 치킨이고.
페리카나.
얘는 다른 새야 그냥.
그냥 길쭉길쭉하게 자른다? 우리가 튀. 어허. 어허. 잘 익었어, 잘 익었어. 자,
짠.
양파가 다니까 소금간만 해도 돼.
음, 음.
약간 단짠단짠이 돼. 약간 후추 향 빡 돌고.
별거 안 넣었는데도 감칠맛이 생긴다.
응, 그지?
음.
그러면 꿀팁. 뭔가 있어 보이는 음식. 양파도 원래 더 다져야 돼. 당근 마냥 빨리빨리 조그맣게.